네, 앞뒤 좌우에 서로 인사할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립시다. 아, 추석 잘 보내셨나요? 네, 추석이란 아, 단순한 명절이라기보다는 아버지 어머니의 마음을 우리가 한 번 더 헤아려보는 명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흩어져 있던 가족들이 함께 만나서 아버지 어머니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것, 어, 또 교회가 그런 곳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미국에서 리스, 어, 리서치를 한번 했어요. 라이프, 라이프웨이 리서치 회사가 길거리 가는 사람들을 무작위로 선택해서 어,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동안 교회를 안 다녔거나 또 다니다가 교회를 지금 안 다니고 계신 분들에게, 자, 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교회로 초대한다면 교회에 갈 생각이 있으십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어, 참여했던 사람 중에 사십일 퍼센트가 친구나 지인이 나를 교회로 초대한다면 나는 다시 교회로 나갈 생각이 있다라고 대답했다는 겁니다. 특히 열여덟 살에서 서른다섯 살까지 우리 젊은 친구들 육십 퍼센트는 친구들이 아는 사람이 나를 교회로 초대하면 저희는 교회를 갈 겁니다라고 대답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도 동일하지 않을까요? 이 땅에 살아가는 어떤 사람들은요, 가고 싶은 거예요. 교회 가고 싶어요. 예수 믿고 싶어요. 그런데요, 혼자 가기가 좀 개념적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다가와서 함께 갈래라고 이끌어주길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대한민국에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지금 여러분의 초대를 기다립니다. 여러분이 다가오셔서 아, 함께 교회 가자고 그 한마디의 초청을 정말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보십시오. 탕자가 유산을 갖고 먼 이국 땅으로 가죠. 그곳에서 생활하다 모든 걸 소진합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생각하죠. 아버지의 품을 생각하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만약에 돌아왔는데 딱 돌아와서 보니까 분위기가 아닌 거예요. 아무도 자기를 맞이해 주지 않습니다. 어떨까요? 우리가 초청을 했어요. 아, 교회 같이 갑시다. 예수 믿읍시다. 초청해서 교회 왔는데 그 사람들을 품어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교인들에게 없다면, 또 하나님의 마음이 교회에 없다면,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한 마음으로 그를 품어줄 준비가 되지 않다면 여러분이라면 다음 주에, 그 다음 주에 다시 교회를 오고 싶겠습니까? 교회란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있는 곳이 교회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함 가운데 누구든 오면 품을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는 게 교회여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들은 왔다가 다시 나가고 다시 돌아올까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예전에도 나왔지만 한 교도소에서 남편이 탈옥을 했어요. 한 남자가 탈옥을 했어요. 자기 아내를 너무나 보고 싶고 가, 집에 가고 싶어서 탈옥을 했어요. 뉴스에 대대적으로 방송이 됩니다. 한 남자, 이런 남자가 탈출을 했다. 그리고 사진이 뜹니다. 그래서 힘들게 힘들게 탈옥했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후에 이 사람이 다시 자수하고 감옥으로 돌아온 거예요. 감옥에 있는 동기들이 물어봅니다. 아니, 그렇게 어렵게 탈출했는데 왜 자수하고 스스로 이 감옥에 돌아왔는가라고 질문했어요. 그러자 그가 이렇게 합니다. 아내가 너무 보고 싶어서 집에 가고 싶어서 어렵게 탈옥하고 집에 가서 집 문을 열자마자 아내가 하는 말이, 탈옥한 지 내가 봤는데 여덟 시간이 지났는데 왜 이제야 왔냐고 끊임없이 구박을 하더라는 겁니다. 대체 무슨 짓 하고 여덟 시간을 보냈냐고. 도저히 그 잔소리가 견딜 수 없어 내 스스로 다시 돌아와서 자수한 나로 왜 집보다 여기가 편할 것 같아서. 여러분, 만약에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가 초대를 했는데 그들이 교회로 왔어요. 근데 교회에 냉담한 겁니다. 그를 따뜻하게 품어줄 아버지의 마음이 없는 겁니다. 사랑도 긍휼이 없습니다. 그들이 돌아올까요? 우리 교회는 따뜻하고 온유함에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청했을 때 그들을 언제든 품어줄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품이 바로 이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십오 장을 읽었죠. 읽으면서 우리가 깨달은 회개란 무언가, 대체 잃은, <coughs> 잃은 양의 비유, 드라크마의 비유, 이 둘째 아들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회개가 뭔가라는 걸 우리가 고민한다면 회개는 딱 하나입니다. 자기의 본래 자리로 돌아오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자기를 떠나간 아버지에게 돌아오는 것, 자기의 주인에게로 돌아오는 것, 자기의 원래 자리로 돌아오는 것이 바로 회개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또 보십시오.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 여러분 두 들을 발견했나요? 둘 다 동일하게 아버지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질문하죠. 그러면 아직도 아버지께 돌아오지 않은 탕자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자, 이 큰아들을 보십시오.
동생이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는 기뻐 잔치를 벌였죠. 근데 그 동생을 향하여 동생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향하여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잔치에 참여하지 않아요. 화를 냅니다. 아버지는 그를 말리고 들어가서 함께 기뻐하자고 하는데 하지도 않습니다. 대체 누가 탕자입니까? 라는 거예요. 자, 둘째 아들을 봅시다. 그는요, 어쩌면 자유롭고 싶었어요. 내가 내 인생을 결정하고 자유롭게 살고 싶은 거예요. 때로는 아버지에 대한 불만 있을 겁니다. 형에 대한 불만도 있을 거예요. 우리 자녀들을 키워봤지만 우리 자녀들이 청소년기가 되면 일탈을 꿈꾸잖아요. 아버지, 엄마의 잔소리에서 좀 멀어지고 싶고 형 누나의 구속에서 자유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신앙생활하다 교회를 떠나갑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뭐죠? 잔소리입니다. 끊임없이 집에서 부모님이 신앙생활 똑바로 하라고, 예배 좀 제대로 드리라고, 너 기도생활 제대로 하냐고 막 잔소리를 해야 됩니다. 교회 갔더니 목사님도 동일해요. 주일성소하라고, 예배 지키라고, 기도하라고, 봉사하라고, 헌신하고 합니다. 이 모든 잔소리와 설교가 듣고 시, 듣기 싫어서 그들은 떠나갑니다. 그러면 행복할 것 같거든요. 아무도 나에게 그런 얘기를 안 해주는 곳에 가면 자유로울 거고 행복할 거라고 둘째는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버지의 품과 가정을 떠난 것이 정말 자유였을까요? 그래서 그가 행복했을까요? 아닙니다. 죄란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는 것, 하나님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것이 죄라고 오늘 성경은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윤리 도덕적인 죄는 아버지를 떠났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고 열매일 뿐입니다. 죄란, 기억하십시오. 성경적 죄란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아버지의 품을 떠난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죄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둘째 아들을 우리가 고민해 봅시다. 탕자라고 일컫는 둘째 아들은요, 아버지에게 유업을 달라고 해서 아버지 집과 품을 떠날 때 그는 탕자가 될 계획을 세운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는요, 돈을 낭비하려고 떠나간 것이 결코 아니에요. 돈을 낭비할 계획을 세운 것도 아닙니다. 탕자고 되려고 계획한 것도 아니에요. 자유롭고 싶었어요. 내가 스스로 결정하고 싶었어요. 내 인생이니까. 더 나아가서 아버지의 유산만 있다면 무엇인가를 이룰 수 있고 내가 정말 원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니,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돈만 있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돈만 있으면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성경이 원하는 겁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둘째는 그 생각을 했어요. 이 돈만 있으면 내가 이 돈을 마음대로 결정하고 사용하면서 나는 무엇인가를 이룰 거고 나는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될 거다.
그래서 갑니다. 돈을 씁니다. 주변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돈 쓰는 모습을 보면서 우와, 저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야. 막 술도 사주고 밥도 사줍니다. 그러며 그들을 부러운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당신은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정말일까요? 아니죠. 좀 더 안으로 들여보면 그는 아버지의 받은 유산을 쓸 때는 다른 사람 보기에 성공한 사람 같고 존경할 사람 같고 부러운 사람이지만 실제로는 아버지 유산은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즉 그는 지금 가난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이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 때 이런 일들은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탕자는 그 돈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지도 않았습니다. 힘든 사람이 도움의 손길을 내민 것도 아닙니다. 자기 정욕과 쾌락을 위해 돈을 쓰며 자기 마음껏 결정하는 자유의 삶을 한번 살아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죠? 결과는 돈이 떨어진 거예요. 주변 사람이 사라집니다. 홀로 고독하게 남아있습니다. 이 탕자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 때로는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과 함께 술을 먹어줄 친구가 없다는 것이 복이란 사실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엉뚱한 놀이를 하지 않는, 엉뚱한 놀이를 하는 친구들이 다 사라진 것이 때로는 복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음이 은혜라는 겁니다. 이 보십시오. 자유를 향해서 떠났는데 그가 정말 자유로웠습니까? 아니죠. 아주 잠시 자유롭다는 착각, 착각만 했을 뿐이다. 그는 자유롭지 않았어요. 흉년이 옵니다. 흉년을 통해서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아버지 집과 아버지 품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 다 없이 한 후에 그날에 크게 흉년이 들어 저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조심스럽고 안타깝지만 누군가에겐 흉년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너무 죄송스럽지만 왜 하나님 나에게 이것을 허락하느냐고 고통스럽게 부르짖을 수 있지만, 그러나 누군가에겐 흉년이 필요한 거예요. 그 곁에 있는 사람이 다 떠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시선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의 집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품을 생각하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그것은 은혜일 겁니다. 그래서 십칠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근데 놀랍죠? 스스로 돌이켰다라는 표현이 아주 재밌습니다. 이게요, 십칠 절 제가 찾아봤어요. King James Version이라고 영어 버전 성경이 있습니다. King James Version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스스로 돌이켜가 He came to himself라고 되어 있어요. 뭐냐면 그가 그 자신에게 돌아갔다라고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있을 때 떠난 것은요, 자기를 떠난 거라고 얘기해요.
자기를 떠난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떠나서 마음대로 방황하고 헤매이다가 드디어 흉년을 통해서 어디로? 자기 자신에게 돌아왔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자아를 상실한 채 인생을 살아갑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성경은 그 얘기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자아를 상실한 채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축복이 있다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조심스럽고 가슴 아픈 말이지만 누군가에게 흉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흉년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찾고 자기 자신을 다시 얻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만 있다면 그것이 은혜가 아닐까요? 그래서 이십 절은 이렇게 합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오니라. 아버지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자신을 잃어버리고 지금 방황하며 헤매이는 영혼들은 창조자이고 구원자인 하나님께 돌아와야 됩니다. 아버지를 믿고 돌아오는 은혜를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도 상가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달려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요. 그는요, 유산을 갖고 아버지를 떠나갔어요. 돈을 허랑방탕 쓰고 돼지, 부정한 짐승과 함께 생활했어요. 근데 그가 돌아오자마자 아버지가 어떻게 해요? 달려갑니다. 부정한 짐승에 접촉된 사람을 접촉하면 안 돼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런데 그 부정한 아들을 아버지가 껴안아주고 심지어 입까지 맞춰줍니다. 세상의 유대인들을 보기에 이런 아버지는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부정한 짐승과 함께 생활했고 부정하게 된 그 자식에게 유대인들의 어떤 아버지도 달려가 껴안고 입을 맞추지 않습니다. 왜요? 자기가 부정해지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 너희들이 부정한 자 되어 더럽혔다 할지라도 너희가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달려가서 부정한 너희들을 껴안아줄 뿐만 아니라 입을 맞춰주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오. 집에 돌아온 탕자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돌아왔습니까? 아니에요. 돌아온 탕자는 아버지의 마음은 쥐뿔도 생각을 안 해요. 그냥 배고파서 돌아왔어요. 가난해서 돌아왔다고요. 흉년 때문에 돌아왔어요. 쉽게 말하면 결론적으로 자기 필요 때문에 돌아온 거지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돌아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교회를 떠났던 수많은 사람들이, 아니면 세계 교회를 떠나고 방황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돌아올 때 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돌아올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전혀 모릅니다. 오직 자기의 필요 때문에 돌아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탕자를요 맞이해 준다는 겁니다. 깨끗하게 씻겨서 의의 옷을 입혀주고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케 해서 의의 옷을 입혀주고 가락지를 끼고 신을 신겨서 너는 내 아들이야 라는 이 신분을 회복시켜주는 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아닙니까? 마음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는데 자기 필요 때문에 교회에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아주시고 그를 축복해 주시며 자녀의 권세를 회복시켜주는 이 하나님, 얼마나 멋진 하나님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있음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결정적인 건 이거예요. 이미 멀리서 완전히 거짓골로 실패한 자로 좌절해서 돌아온 아들을 먼저 발견한 아버지가 달려가면서 그 모습을 통해서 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다 용서했어. 나 미리 다 용서해놓고 너를 기다렸단다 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돌아오는 탕자가 죄책감 갖지 않도록 이미 다 용서해 주셨던 아버지, 그리고 언제든 품을 준비하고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올 때 죄책감 느끼지 말라고 십자가에서 모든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를 전부 지불하신 후에 우리를 향하여 오라고, 나는 이미 너희를 용서했노라고, 오라고 내가 너희들을 품어주겠다고 선포하는 게 이 복음 아닙니까? 너의 죄는 다 해결되었단다. 돌아오라. 용서해놓고 기다리신 하나님 아버지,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심을 인하여 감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장년의 씨가 쓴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한 사람의 그 자기 한 사람의 그 경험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맹의순이라는 사람이었어요. 맹의순 씨, 그는 한국전쟁 당시에 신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요, 피난을 가다가요, 북한 첩자로 오인돼서 체포당했어요. 그래서 거제도에 있는 거제 수용소에 중공군, 중국군과 북한군이 함께 잡혀있는 감옥 수용소에 그도 갇히게 됩니다. 근데 이 년이 지난 후에 그의 무죄가 입증돼, 그건 간첩이 아니라는 죄가 입증되면서 그에게 석방이 떨어집니다. 맹의순 석방을 거부합니다. 안 나가겠노라고. 내가 이 감옥에서 계속 이들과 함께 살아갔노라고. 그 감옥에서 스물일곱 살 나이에 그가 세상을 떠나죠. 그가 죽고 난 다음에 장례 예배가 진행되는데 한 중국군 포로가 추모사를 준비하여 그를, 그를 기념하며 읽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맹의순 선생 영전에 드립니다.
우리는 서로 말이 통하지 않았던 이방인이었습니다. 당연하죠. 중국 사람인데 맹의순은 중국어를 할 줄 몰랐으니까요. 우리는 말이 통하지 않던 이방인이었어요. 당신이 우리의 병원에 찾아오던 초기에 우리는 당신을 경멸했고 무시했습니다. 왜죠? 한국군에게 잡혀있는 포로니까 한국 사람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맹의신 중국어도 못하는 한국 사람이 자기 감옥에 왔을 때 중국인들은, 중국 군인들은 맹의순 씨를 끊임없이 경멸했고 무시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그들이 얘기해요. 그러나 그의 얼굴은 늘 온화했고 그의 행동은 희생과 헌신으로 한결같았습니다. 우리를 찾아오시는 선생의 한 손에는 성경책이, 한 손에는 물통이 항상 들려져 있었습니다. 움직이지 못하는 중국군 포로들, 환자들을 한 명 한 명 전부 씻겨주면서 그 선생님은 간절하게 기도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그가 무슨 기도를 하는지 도저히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가, 그가 기도해 주면 그렇게 고통스럽던 통증이 가라앉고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자던 우리가 편안하게 그 저녁을 잠을 잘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날 그가 마지막 환자를 다 씻기고 선생은 눈물을 흘리며 시편 이십삼 편을 중국말로 더듬더듬 읽어주셨습니다. 이 년간 중국 포로들과 함께 감옥에 있으면서 중국어를 조금 배웠나 봐요. 그러면서 그가 중국말로 더듬더듬 그가 시편 이십삼 편을 그 포로들에게 읽어줍니다. 耶和华是我的牧者，使我的福杯满溢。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러면서 그가 시편 이십삼 편을 다 읽고 난 다음에 머리를 들어 하늘 향하여 또 얘기합니다. 使我的福杯满溢, 내 잔이 넘치나이다. 使我的福杯满溢, 나의 모든 잔이 넘치나이다. 끊임없이 두 번을 외치고 그 말씀과 함께 마지막 환자를 씻겨내 물통과 대야를 들고 일어나가, 일어나다가 맹의순 씨는 쓰러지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거 그들이 얘기합니다. 우리는 통곡했습니다. 염치 없는 우리가 선생을 돌아가시게 했다고. 그러나 이제 우리는 한 가지 확신합니다. 맹 선생을 만나기 위해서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 버려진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맹 선생과 함께 주님 안에 있습니다. 거제리 포로 수용소 중공군 병동의 환자 일동이라고 올렸어요.
사랑하는 사랑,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교회 존재 목적은 잃어버린 영혼을 아버지 품으로 인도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아버지의 품이 되어 그들을 품어주는 겁니다. 우리는 잃어버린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아름답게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 남은 인생에 결코 잃어버린 자가 되지 마십시오. 그리고 남아서 끝까지 이 땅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다 용서하고 기다리시는 하나님께로 그들을 인도하는 여러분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